예, 안녕하십니까. 경매차TV 박프로입니다. 오늘은 차량 출고가 있어서 본사에 나와 있고요. 제 뒤로 보이는 EQ 구백 차량 출고를 할 건데요. 경매장에서 얼마에 낙찰받아와서 후처리 작업을 어떻게 하고 출고하는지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차량 스펙부터 말씀드리자면 EQ 구백 삼 점 팔 지디아이 에이더블유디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이고요. 이천십팔 년식 이천십칠 년 최초 등록일 차량입니다. 현재 키로수는 구만 육천팔백오십칠 킬로미터고요. 차량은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경매장에서 차량 체크를 했을 때 뭐 큰 흠집 같은 거는 없었고요. 그냥 살짝살짝 기스가 조금 있어서 그 부분은 광택으로 보완을 하기로 했고, 휠 기스가 내 쪽에 조금씩 다 있어가지고 이 차량은 가지고 와서 휠 복원하고 광택만 낸 그런 차량입니다. 경매 시작가는 삼천이백팔십만 원이었고요. 제가 고객님과 상의해서 삼천칠백오십 정도까지 입찰을 보기로 했던 차량인데요. 경매 낙찰은 삼천육백칠십만 원에 받은 차량입니다. 그럼 저랑 같이 차량 현재 상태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엔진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본넷 풀림 문제가 없고요. 지금 본네트도 약품으로 싹 닦아놔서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어디 누유나 이런 부분 없습니다. 예, 그럼 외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휠은 전체적으로 다 복원을 해서 굉장히 깨끗하고요. 앞 타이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습니다. 뒷타이어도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어디 뭐 큰 기스라든가 이런 거 없이 그냥 살짝살짝 기스여가지고 그냥 차량 굉장히 깨끗합니다. 요건 지금 먼지가 묻은 겁니다. 예, 본넷도 뭐 돌방이라든가 이런 부분 크게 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에이에스씨씨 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예, 그럼 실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도 고객님이 실내 클리닝을 말씀하셨는데 제가 봤을 때는 뭐 사용감도 없고 굉장히 깨끗해서 실내 클리닝은 패스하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메모리 시트, 후측방 차선 이탈 파워 트렁크 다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입니다. 시트도 크게 사용감 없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현재 키로수는 구만 육천팔백오십칠 킬로미터고요. 에이치유디, 에이에스씨씨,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around view입니다. 전방 카메라고요. 무선 충전기 들어가 있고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핸들 열선 다 들어가 있습니다. 블루링크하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고스트 도어. 뒤쪽 같은 경우는 거의 사용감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뒷좌석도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기본 공구 다 들어가 있고 파워 트렁크입니다. 조수석 메모리 시트. 조수석도 뭐 거의 뭐 사용감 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뭐 천장이나 이런 부분도 뭐 오물 같은 거 하나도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네, 고스트 도어도 네 짝 모두 작동 상태 양호하고요.
예, EQ 구백 차량 지금 시차 점검을 싹 해봤는데요. 뭐 휠복원 내짝 깔끔하게 작업 다 잘 됐고요. 광택도 어디 뭐 부족한 거 없이 실내건 실외건 아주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가지고 고객님께 기분 좋게 출고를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고객님께서 지방에서 올라오고 계신데요. 예, 조금 이따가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대기업 경매 차량은 차량이 경매장에 입고가 되면 사고 유무라든가 침수 유무, 그리고 현재 상태, 이런 부분들을 경매장에 있는 평가사님들이 다 체크를 하고, 저희는 그 부분을 토대로 해서 제 고객님들과 상담을 통해 가지고 뭐 사고가 있으면 있다, 침수가 있으면 있다, 현재 상태는 어떻다, 이런 부분을 모두 체크한 후에 예상가를 잡아서 낙찰을 받고 입찰을 봐드리는 그런 시스템이니까요. 굉장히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 예, 경매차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하실 점 있으신 고객님들은 연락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리고 출품 리스트도 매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같이 보면서 마음에 드시는 차 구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경매차티비의 박프로였습니다.